얼마 전에.
임창정 씨랑도 친해요? 저 임창정 노래 되게 좋아하는데.
친해요. 저도 너무 좋아하죠.
네, 나에게로 하여 집착하게 만든 너 방황에 지쳐 쓰러져.
이미 나에게로 하여 집착하게 만든 너 방황해도 오 버린 내 오 정든 님 사랑에 웃는 마음 모르시나 모르시나요?
내가 다시 얼굴.
할아버지도 할머니도 모두 모두 모여라 다 같이 차차 다 같이 차차 이렇게 불렀어요.
<laughs> 그러니까 애들 집중할 수밖에 없어. 연예가 중계. 그 최근에 또 애기들 팬이 또 늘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바나나 차차라고 해서 이제 모모랜드가 아이돌에서 모모랜드가 그 노래를 했었고 트롯 버전으로는 이제 금잔디를 선택을 해주셔서 아이들 시선에 맞춰서 노래를 불렀는데 바나나 차차 <laughs> 바나나 차차 기르면 길이 자라차차차 먹으면 힘이 으라차차차 할아버지도 할머니도 모두 모두 모여라 다 같이 차차 다 같이 차차 이렇게 불렀어요.
바나나 차차. 네. 했고, 네. 차차차차. <laughs> 그러니까 애들 집중할 수밖에 없어. 집중할 수밖에 없었어.
<laughs> 덕분에 뭐 아이들 팬들이 또 많이 생겨서 예.
네.
참 세상 오래 살고 볼 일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사랑과 전쟁 이런 데도 나오셨잖아요. 연기도 하셨잖아요.
네네.
어떻게 좀.
네. 동덕여대 방영과를 나와서 네네 연기 전공을 했는데 사실 저는 연기 전공한 이유는 무대에서 네, 3분 동안 가사만 전달하고 노래만 불러서는 절대 그 노래 한 곡이 표현이 다 안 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저는 항상 이렇게 표정이라든가 눈빛으로 뭔가를 다 전달을 해드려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연기를 공부를 했는데 금잔디가 연기과를 나왔으니 뭐 섭외 한번 해보자 이렇게 섭외를 해주시더라고요.
아 진짜요? 무대 표현?
그 상대방 이름이 영우였는데 그냥 영우야 이러면 되는데 카메라만 돌면 영우야!
네, 뭐. 영우. 오버하는 거 살짝.
영우야! 이러면 되는데 영우야! <laughs> 난 그거 그리고 왜 코가 막히냐고.
힘이 들어가. 네.
아, 충현아 이러면 되는데 카메라만 돌면 충현아!
네.
<laughs>
충현우! 충현우! 아, 그럼 앞으로 그냥 연기 계획은 없으신 걸로.
아니 없어요.
없어.
예, 예. 열심히 노래만 하고 싶어요.
<laughs> 노래만.
예.
아 근데 이렇게 되게 스케줄이 보통 어떻게 되세요?
스케줄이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이게 4개째예요.
아,
예. 아침 새벽 5시부터 나와서
네. 뭐 취미 생활은 어떻게 하시나요?
취미생활은 요즘 들어서 제가 하도 운동을 안 하니까 뭔가 운동을 하고 싶은데 움직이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네.
그리고 어디 나가서 뭐 술 먹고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하니까 오로지 집, 그냥 일, 집, 일.
아 그러시구나.
그러다가 이제 최근에 저희 그 사무실 식구분들이 다 자기들끼리만 매일 이렇게 골프 치면서 노시는 거예요. 요즘 스크린으로 이렇게 다 할 수 있는 게 또 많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구경을 몇 번 하다 나니까 배워볼까? 살짝 배웠는데 어머, 공이 잘 맞더라고.
돼요. 잘 나가? 네, 네.
스크린에서만 싱글 쳐요.
오, 그거 엄청 잘 치시는 거잖아요.
네, 그냥 저희 사무실 식구분들 칠 때 그냥 같이 껴서 노는 재미로 이제 이렇게 했는데 나름 뭐 약간 걸어다니면서 운동도 되고.
아, 그리고 또 거기서 담소 나누고 그런 것도 재밌잖아요.
네, 네.
네. 그럼 혹시 그 저기 가요 같은 것도 좀 잘 부르세요?
가요 너무 좋아하죠. 저는 그 알리 씨 노래도 너무 좋아하고요.
하긴 뭐.
에일리 씨도 너무 좋아하고 또 요즘 그냥 빠져 사는 노래가 이제 알리 씨 노래 중에 365일.
네.
네, 뒤늦게 빠져갖고 뭐 매일 그 노래만 듣고 그냥 좋아.
아.
너무 좋아. 거미, 알리, 에일리, 린.
알리, 에일리. 아, 그래요? 근데 여기 저희 작가님이 여기 진짜 전 제 의지가 아닙니다.
네네. 네네네.
이거는 혹시 한 소절 가능하냐고 써놔가지고.
뭐? 가요?
네. 아, 하지마, 하지마.
아우, 나, 아니, 뭐, 나 진짜 목소리 오늘 안 나오는데.
이거 하지마, 이거 하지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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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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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친구라도 될 걸 그랬어.
거미, 거미.
모두 다 잊고. 나 노래가 안 돼, 오늘 근데.
아, 지금 잠깐 이 정도 한 소절이에요.
다른 사람만.
그만하셔도 돼요.
<laughs> 나 목소리 좋을 때 한번 다시 오면 안 돼요?
예, 하지 마요, 하지 마요. 아, 그러죠. 아니면 나중에 엄청 트로트의 붐이잖아요.
나 진짜 그때 완창해드릴게. 네.
뭐 TV조선에서도 그렇고 MBN에서도 그렇고 하는데 그런 거 보실 때마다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맞아요. 지금 신세대로 바뀌면서 이 트롯 음악이라는 게 너무 다양한 쪽으로 접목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사실 어린 친구들이 이제는 제가 지나가도 저를 알아볼 수 있는 게 다 이 트롯 붐이 일어나서거든요. 지금 이렇게 해주는 후배분들한테도 사실 너무 감사하고 이 붐으로 인해서 제가 나가는 프로그램도 많이 늘었어요. 그 후배분들한테 아직 큰 선배는 아니지만 지금 제가 딱 허리 역할을 맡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후배분들에게 뭔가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선배가 된다는 어떤 자각심이 좀 일으켜지는 그런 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요번 이런 상황을 그냥 감사 인사로 대신하고 싶어요.
아, 그렇구나.
네.
해볼까? 아, 도전해볼까? 어떻게 레슨 좀 가능하시죠? 네, 네.
레슨이자 하면 오, 그래요?
네, 제가 그렇게 막 못하진 않거든요. 근데
트로트라는 게요. 꺾고 돌리고 하는 어떤 기교로 하는 음악이 아닌 거라는 걸 이제서 저는 알았거든요.
그래요? 약간 좀 그 뭐 그런 거 있죠. 소위 말하는 약간 뽕필 느낌 있고 막 꺾기.
아니에요. 흐르는 대로 내가 힘을 빼고 내려놨을 때 비로소 소리가 나는 것 같은 거예요. 이거를 꺾으려고 돌리려고 뭔가 만들려고 하다 나니까 음악다운 음악으로 전달이 안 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요즘 뭐 노래 정말 잘한다고 많은 분들이 막 좋아해 주시는 분들 뵈면 막 기교가 많지 않아요. 그냥 있는 그대로 불러요. 그래서 저는 트로트를 저한테 이렇게 뭐 얘기해달라고 하는 후배들이 몇 분 계신데 저는 제가 가르쳐 드릴 수 있는 건 없어요.
저도 그런 막 그런 생각 있었거든요.
없고 제가 20년 만에 깨달은 거 하나가 트롯을 잘하려면 비워라.
네. 비워라.
예를 들면 노래 중에 그 노래 그 제목이 뭐였죠? 제가 되게 좋아하는 노래? 우리 콘서트 때 많이 불렀던 노래? 정든 님 사랑에 웃는 마음 모르시나 모르시나요? 무정한 당신이 내 마음 아실 때엔 야속하고. 가사를 보면요, 이 트롯 음악의 가사들은 굉장히 간결하고 직접 직설적이에요.
예.
바로바로 그 내용에 몰입을 하게 되면 그 내용이 한 인생으로 펼쳐지는 거예요. 노래로서 제가 표현을 하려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게 실질적으로 굳이 뭐 사랑과 이별을 하지 않아도 뭔가 와닿는 그런 것들. 그래서 정말 트롯 음악은 그런 경험을 할 수 있는, 뭐 옛날에 어르신들 그러잖아요.
네. 그러니까.
책을 많이 읽어라. 간접 경험을 많이 해야 된다.
맞아요.
트롯 음악을 많이 들으세요.
많이 들어라. 아.
간접 경험이 아주 직설적으로 즉각 즉각 됩니다.
그래요.
예.
아, 딱 생각 저 좋아하는 노래 있거든요.
예.
땡벌. 난 이제 지쳤어요.
난 이제 지쳤어요 땡.
땡벌 땡벌.
기다리다 지쳤어요.
지쳤어요. 땡벌 땡벌. 안 되겠죠?
혼자서. 아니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
<laughs> 네.
이 노래가 이렇게 그냥 리듬이 흥겨워서 이렇게 부르는 거지 가사를 되짚어 보세요.
네.
되게 슬픈 노래예요.
그냥 너무 지쳤어. 나 진짜 너무 지쳤어요. 땡.
이거를 느린 슬로우곡으로 부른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아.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기다리다 지쳤어요 땡벌. 혼자서는 이 밤이 너무너무 길어요.
너무너무 길어요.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충현 씨가 이런 오디션 프로 나간다 하면 얼마든지 제가 옆에서 조언을 해드릴 수 있어요.
네. 오케이.
뭐 가르침을 드릴 수는 없어요.
오케이. 네.
허나 예.
오케이. 알겠습니다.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제 2020년 계획은 어떻게 되신지?
넓은 음악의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공연 준비 많이 하고 있고요. 다양한 음악을 할 수 있다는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다가서는 그런 한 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이 지켜봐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촬영 소감 한 말씀 짧게 부탁드려요.
굉장히 전 뵙고 싶었어요. 근데 살이 되게 많이 찌셨네요.
진짜? 엄청 쪘어요. 저 아, 그래요?
너무 보기 좋아요. 되게 호리호리하게 생각을 하고 왔는데 너무 푸근한 남자 이 스타일 너무 좋았고, 우리 또 오늘 연예가 충계의 충포님들을 이렇게 또 뵐 수 있어서 굉장히 설레는 마음으로 왔었고, 네, 또 이렇게 좋은 이야기들 많이 나눠서 기분 좋은 마음으로 저도 좋은 에너지 받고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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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정말 짧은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이야기를 좀 들은 것 같아서 좀 굉장히 소중한 시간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너무 감사해요.
네. 네.
피곤하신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바쁜 시간 와주셔가지고 저희 조충현의 자취방, 저희 자취방에 앞에 금잔디를 깔아주셔가지고 아, 너무 예뻐진 것 같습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너무 재밌었어요. 네. 네.
저희 방 자체가.
네, 잔디 밟지 마시고요.
<laughs> 아, 잔디는 밟는 거 아니에요.
네, 잔디 보호해 주시고요.
아, 보호해주시고.
<laughs> 충포님들 그리고 우리 조충현 씨 어머님 아버님, 네.
<laughs> 네. <laughs>
항상 건강하시고 정말 좋은 일들만 많이 많이 되시기를 금잔디가 노래로서 항상 에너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진짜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네.
네, 저 시치미 많이 또 이렇게 다운 받아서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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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하나, 둘, 셋. 연예가 중계!